세 번째는 이제 충남, 아, 서해안 고속도로, 서해대교와 서해안 고속도로가 현 노선으로 만들어진 거였는데요. 사실은 충남의 공업화 십 개년 계획은 천안 지역이었습니다. 근데 제가 지도에다가 입주 기업들을 딱 찍어보니까 포도나무 같이 입장에서 직산으로 내려오는 국도와 입장으로부터 내려오는 국도에 빨간 점이 딱 찍히는 거예요. 근데 천안은 물이 풍부하지 않습니다. 근데 거기다가 기업을 계속 유치를 하면 일본에서 겪었던 환경병, 미나마타병이나 이타이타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래서 제가 전문가들하고 상의를 드렸더니 대규모 컴플렉스로 갈 갈 수밖에 없다. 왜냐하면 중금속 수처리를 하려면 중소기업들은 적응할 수 없다. 그래서 결국은 이제 고대공단, 부곡공단, 석문공단, 대산공단 이런 쪽을 그 만들어지면서 그, 어, 이 유통 통로로, 어, 서해안 고속도로가 지금의 노선인 서해대교가 만들어지고 지금의 노선으로 확정되게 된 것입니다. 뭐 제가, 어, 또 금산군수 할 때는 홍삼 전매제도를 폐지를 했는데요. 제가 도, 군수로 부임을 하니까 이미 존치로 결정되고 실무회의 일정이 일주일밖에 안 남았더라고요. 근데 마침 이제 청와대의 담당 행정관이 저하고 행정고시 동기이기 때문에 전화를 제가 했죠. 야, 그 군수로 부임한 지 일주도 안 됐는데 팔십 년 묵은 지역의 수건을 갖다가 그렇게 한꺼번에 결정을 하면 난 뭐가 되냐? 그럼 어떻게 도와주면 좋니? 야, 그 회의 일정을 한 달만 연기시켜주라. 알았다. 그래서 회의 일정을 연기시켜놓고 제가 이제 작, 작업을 하는데 그게 쉬웁니까? 이미 실무 결론이 났는데. 마침 심대평 지사님이 그 복수면에 그 엘크 농장이 친구라고 녹효를 먹으러 오셨나 봐요. 그렇다고 저보고 오라고 해서 가서 녹효를 먹으라고 하시, 하기에 제가 심대평 지사님한테 그 후임 행정조정실장을 소개해달라고, 그분이 바로 행정쇄신위원회의 실무위원장이셨거든요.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래서 이렇다고 그랬더니, 야, 김군수, 그 역대 군수들이 홍삼 전매제도 끼어들었다가 아주 낭패를 당했다. 그것도 왜 너 젊은 공무원이 그걸 하려고 그러나? 그래서 제가 지사님한테, 지사님, 제가 도에서 개발계획을 많이 봤잖아요. 그렇지. 근데 중앙정부하고 제가 따 싸워가지고 져본 적이 없잖아요. 그렇지. 그건 그렇다면 너 장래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그래도 한번 만나게 해주세요. 그래서 김시영 당시 국무총리실 행정조정실장을 만나게 주선해 주셨어요.
근데 제가 금산에서 새벽에 떠났는데 그 행정조정실장의 일개 군수를 삼십 분을 만나주겠습니까? 잘 만나줘봐야 십오 분이거든요. 그러면 오 분 내지 십 분의 결말을 못 지면 이거는 팔십 년 금산의 수건은 또, 어, 뭐, 또 그 무너지는 그런 꼴이 되거든요. 그 나 잠이 안 오는데, 어, 광화문 청사 딱 들어가려는데 아이디어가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딱 들어가니까 김시영 행정실장이 심지사한테 얘기 들었다. 너 고생 많지? 그래, 어찌 왔나? 그러길래 제가 촌놈 마냥 머리를 푹푹 긁으면서 실장님, 농민이 농사를 지어서 농산물을 생으로도 팔 수 있고 삶아서도 팔 수 있고 말려서도 팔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렇지. 그런데 왜? 인삼은 삶아서 팔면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뭐? 그런 놈의 악법이 어딨나? 아, 너 여기 지금 행세 위에 올라와 있는 금산 인삼산업법을 얘기, 인삼산업법을 얘기하는가? 아이, 그런 법이 어딨어. 그래서 쫙 배를 누르시더니 담당 과장을 내려오게 하시더라고요. 야, 맞나? 그러니까 예, 맞습니다. 야, 이 사람아. 대통령께서 그런 악법을 없애라는 거요. 야, 안건이 돌아갔냐? 예, 실무위원들한테 다 배부가 됐습니다. 그런 말이야. 오늘은 김군수 보고만 받고 결론 내지 마. 이게 뒤집기 작전에 <laughs> 성공한 계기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금산 홍삼 전매제도가 폐지되어서 지금은 국민 누구나 홍삼 엑기스를 먹으면서 건강을 다지는 그런 나라가 되었죠.